안녕하세요, 비제이콘입니다. 오늘은 뭐 야생 생존기 그런 게 아니라 한번 하, 하, 외국 서버를 플레이 해볼 건데요. 이게 외국 서버가 제가 어, 오늘 발견했어요. 아이피 주소는 영상 아니 댓글에 써드릴게요. 네. 그리고 바로 시작해보죠. <clears throat> 이게 제가 한지 별로 안 됐어요. 오늘 오늘 열두 시쯤에 깔아서 한 세 판, 네 판 정도밖에 플레이 못했어요. 이 서버원이 진, 아니, 이게, 어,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지금 한 팔천 명, 칠천 명 정도 돼요. 근데 이십사 명이 빨리 안 보인다. 오, 이제 다 됐다. 오케이. 네, 바로 시작해보죠. 이 사람들 뭐하지? 짜자! 뚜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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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 아, 세 명 나갔어. 아. 네. 어, 뭐야, 시작했네. 오, 이 맵은 모르는데? 그냥 저기 있는 체스트를 먹는다. 제발 튀어! 튀어, 제발. 아, 죽으면 이거 방송 빨리 끝나. 안 돼. 방송 빨리 끝나. 아, 제발. 아, 때렸어? 뭐지, 이 사람? 뭐, 불쌍하니까 살려두죠. 오케이, 가봐, 획득. 동굴 컨셉이네. 오, 나이스. 오케이. 이번 판 꽤 좋은데? 뭐야, 저 사람? 아, 맞네. 아! 안 돼. <laughs> 역시 난 명사수가 될 수가 없다. 뭐야, 이 사람. 가보면 안 될 텐데. 잠깐만, 일단 중간에 있는 체스트. 오케이. 중간에 있는 체스트를 먹어야 돼요. 중간에 있는 체스트가 엄청 좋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아, 근데 누가 체스트 이미 먹었네?
잠만 튀어! 제발! 따! 일단 이게 배고픔은 이 음식을 먹어도 안 차고 이게 음식을 먹어야 피가 차요. 제가 알아냈어요. 몇 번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를, 플레이하다가. 오케이. 다른 사람들 무기 못 먹게 다 가져가고. 에이, 뭐 쓸 게 없네. 오, 화살. 나이스 화살. 돌격! 나 없네. 어, 저기 사람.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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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냅두죠. 일단 중간 먹어야 돼. 중간, 중간. 중간에 먹어야 이게 되는데. 중간에 누구 지켜. 튀어. 잽! 오케이. 화살이 제일 필요하니까. 아, 진짜 저쪽으로 갔네. 실버 있는 게 없어. 좋은 거 있는데? 아, 잠깐만, 뭐야. 렉 걸려. 막 돌기하네. 튀어야겠다. 나무검 써야겠다. 나무검이 더 센 것 같아. 아, 진짜! 저희 팀이야!
아, 팀이니까 답이 없네 이게. 근데 이 와중에 다 마팀. 거의 다. 하나 빼고. 그 사람은 뭐지? 엄청 불쌍해 보여. 근데 왠지 나보다 셀 것 같은 이 느낌. 오케이! 와, 죽였어. 다이아 도끼 들어야겠다. 이게 뭐야? 꿀인데? 응? 죽어! 뭐야, 이 사람 안 죽어. 잠깐만. 아, 진짜! 아, 진짜! 까불다가 죽었다. 뭐지, 이거? 나갔다 들어오기. 이젠 나갔다 들어오기. 네, 한 번 더 플레이할 거예요. 이번엔 다른 거 해보죠. 어? 뭐지? 왜 서버에 연결 끊겼지? 와이파이 빵빵한데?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아, 오케이, 됐다. 는, 어? 찌. 응? 점프맵에 확. 아, 여기 나가죠. 그냥 한국 게임 하는 게 더 나아요. 떨어잖아.
에이? 너무 안 보여. 그냥 한국 게임 해야겠다. 안 되네. 뭐지? 됐다. 아, 네, 벌써 여덟 시 오 분이네요. 오후 여덟 시 오 분이에요. 오! 됐다. 어, 그거면 안 되는데? 그거는 아니겠지. 네, 이제 마치도록 하죠. 어, 무한대전에서 하게 되는데요. 이게 무한대전은 못 올리겠어요. 이게, 예, 세 번 해도, 예, 영상 업로드 문제 때문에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아무튼, 이만 빠빠롱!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 뿅!